잼못타가 움직입니다. 여러 블록이 요리조리로 움직이는 개꿀잼 잼못타, 익스트림 잼못타. 하지만 난이도는 하드 모드. 외출 회오리는 무려 열 칸. 꽥이 타코를 이기고 열 칸 회오리를 성공한다고? 블럭이 움직이는 익스트림 잼못타 이 편 지금 시작합니다. 아니 방금 다른 관리자분한테 다 설명했는데 나 먼저 가, 날 버리고 가. 어, 나 풀었어. 오해가 풀렸나봐.
오, 됐다.
어, 누가 우리 해명해주네. 다 찐이라고.
왜 나만 찐이라고 안 해줘?
어, 핑구, 핑구 찐이야.
한 거는 찐이 아니었던 거지.
어, 핑구 찐이야. 내가 해줬어.
아,
예.
네, 제가 해드렸습니다. 어, 핑구 여기 있구나.
예.
네, 이제.
자, 여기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laughs>
여기 가운데.
내가, 내가 가볼게.
어, 왼쪽.
내가, 어,
어?
어? 어, 어디 갔지?
죽은 거 같은데?
<laughs> 가운데 맞아.
어, 여기가 어디지?
아, 왼쪽이야?
응, 왼쪽.
왼쪽이야, 왼쪽. 쭉 왼쪽.
왼쪽?
응.
왼쪽.
아! 나 죽었는데?
오케이.
이유 없이?
어?
왜?
어? 은비도 사라졌.
왜? 또 나, 나도 죽었는데?
왜, 왜 난 살지?
뭐야? 뭐야?
에? 일단 타코 올라갈 수 있는 데까지 혼자 올라가봐. 솔직히 이거 우리 깨기 좀 힘들 것 같아.
오케이.
어, 이거 솔직히 현질 안 했으면 절대 못 깼다.
아까 거기 어디야?
여기야.
여기구나. 슝.
슝, 슝.
여기 정도는 쉽지.
일반 잼못타랑 좀 다른, 다르게 좀 어려워, 너무.
아니, 피다는 구간이 너무 심해.
어.
와,
내가 봤을 때 여기서부터 은비는 어차피
인조고?
안 돼.
못 깨거든? 그냥 깍두기 해, 여기서부터.
뭔 소리야?
아, 너 여기서부터 못 깨, 어차피.
아니, 할 수 있어.
이게 불가능해, 이 부분은 불가, 불가능해.
아,
지금 핑구 떨어지는 거 보여? 너 불가능해. 너는 이제 여기서 구경, <laughs> 너 이제 여기서 구경해.
여기 불, 불가,
너 이제 내려, 내려. 여기서 구경해.
여기서.
이거 깨는 사람 고수 인정.
어, 뭐야? 여기 쉬워졌다.
오.
어? 꽥이 블럭 부수고 왔어.
어이? 뭐야?
오케이.
이거, 여기,
하하하. 나도 왔어, 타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근데 얘들아, 여기 맨 처음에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laughs>
여기.
왼쪽.
나도 몰라.
몰라요.
아니,
몰라?
나도 몰라.
알려줘야지. 우리 팀 아니야? 네 팀 버려?
<laughs> 여섯 칸 회오리 어떡해?
오, 했네?
아,
오, 은비 잘하는데 생각보다?
오, 웬일이래?
<laughs> 어, 그 여기 여덟 칸 회오리 있는데?
어야, 어야.
아, 너 거기 하지마. 너 거기 하지마.
아, 빨리 말해.
너 거기 하지마.
<laughs> 다급.
너 못해. 너 못해.
다급. <laughs>
아,
야, 여기, 여기, 여기로 가. 여기로 가. 여기로 가.
아,
왜 내가 재설정을 해야 되는지 이유를 알려주시오.
오. 오. 오.
아, 안 올 거면 나 그냥 간다.
오.
어, 어.
오. 오, 타코 성공! 이야.
타코 성공했어 그거?
내 피버.
어려운 구간?
가자.
어, 열 칸인디요?
열 칸이야 이거?
이걸 어떻게 가?
음.
아니 외출 잼못타가 열 칸이라고? 너무 어려운 거 아닙니까 이거?
이걸 어떻게 가?
아이.
으, 어 방금 될 뻔했어. 나 될 뻔했어.
으아! 어우, 이거 하다 똥 나오겠네.
으, 아하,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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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이거 어떻게 가, 은비야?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이거 월 홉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중간에? 아, 은비 포기? <laughs> 은비 얼어붙었는데? <laughs> 다들 그냥 계속 떨어져, 계속.
이걸 어떻게 하는겨?
아, 여기서 이렇게, 아, 감 잡았어, 감 잡았어.
네. <clears throat>
그냥 현질.
어떻게?
엄.
예.
띵, 슝, 팍.
감 잡은 게 현질이야?
<laughs>
아, 될 것 같은.
예, 성공!
이, 이야,
아,
<laughs> 자, 이건 아니고요.
꽤 대단한데.
자, 다음 주에도 시도해 보겠습니다. 이 사람 뭐 알려주려나 보다. 아까 나 올린 관리자.
오.
저 사람도 못하는데?
<laughs> 뭐야? 아니, 관리자도 못해. <laughs> 관리자도 계속 떨어지잖아. 뭐야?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하냐고요? 아, 저 사람, 저 사람 결국 치트로 가잖아.
어.
관리자도 치트로 가, 치트로. <laughs> 아니, 플라이로 가면 의미가 없잖아, 이게. 오!
뭔가 한, 어?
오, 뭐야, 나 됐다!
왜? 어떻게 했어?
왜?
해냈다. 내가 바로 점프맵 일왕!
어, 좀 자존, 자, 자존심 상해.
어떻게 한 거야?
깨크로 점프맵 일왕, 깨 <laughs> 자존심 상한다고?
아,
<laughs> 아니, 어떻게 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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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실력이야, 이게.
아니, 어떻게 했어, 근데?
나는 가방 없으니까 그냥 꽥이 데리러 와.
그 다리를 걸치고 있어, 나. 아예 발이 하나 빠지고. 어, 방금 타코처럼. 발 하나 빠진 상태로 했어, 나. 오! 아, 타코 방금 타코 실패. 아슬아슬했어요. 아, 이지한데 이걸 못하시네, 다들.
꽤 다시 해봐. 다시
은비야,
아,
하면 진짜 인정.
은비.
다시는 절대 안 하지. 엄청 열심히 한다, 엄청 열심히 한다. 지금 깨한테 점프맵 져가지고 자존심 긁혔다. 뭐야, 은비 왜 플라이야?
뭐야?
어?
<laughs> 먼저 갑니다.
아야, 은비 뭐야, 너. 은비 플라이로 그냥 가버리는데?
<laughs> 몰라, 갑자기 플라이 생겼어.
어, 타코 성공했어?
나도
내가 너무
타코 성공했다, 타코 성공했다.
하고 싶어.
불쌍했나 봐.
핑구 데리고 올게.
어떻게 하는 거야?
핑구야, 넌 그냥 와.
나도 하고 싶어.
핑구야, 넌 그냥 와.
<laughs> 어, 나도 하는 법 알려줘.
이거는 재능이야, 재능.
슝, 슝, 슝.
곧 있으면 깰 수 있어요.
뭐야?
은비가 어떻게 우리보다 위에 있냐?
이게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냥?
아까 외출해서 같이 나왔는데.
아니야, 은비가 아까 외출해서 먼저 나갔어.
반치.
그 플라이 받아가지고.
아!
어, 뭐, 잠깐만, 핑구 사라졌는데?
아, 나 잠깐 밑에, 나 밑에 친구가 와가지고.
은비 사라졌는데? <laughs> 왜 다 사라지냐?
어라.
아, 친구가 왔어?
어, 그래서 잠깐 온 거야.
아, 어, 타코도 사라졌는데?
바로, 네.
아니, 다 실종됐는데요?
어, 다, 아니, 우리 친구 만나러 왔어, 밑에.
안녕.
님들?
그치?
응, 응, 응.
응.
아, 나 세 명 다 태초세요?
어어어.
네.
친구랑 지금 얘기 중이라 가지고.
어. <laughs>
응.
친구, 아, 친구랑 얘기 중인 게 아니라 친구 구하는 거였어?
아, 아, 아이고, 아, 들켰다. 아, <laughs> 아이, 그거 보면 어떡해.
아. <laughs> 아, 이거 안 보려고 했는데 이것도 슬픈 비밀을 봐버렸네. 아, 오늘 내가 또 열 칸 점프맵을 성공하면서 또 나의 위치를 다시 한번 확인. 내가 점프맵 일 왕이었어.
아,
하하하하.
안 됐다.
하하하.
나 제대로
아하하하.
하하하.
할게, 이제.
제대로 하고 있는 거 아니었어?
아니야, 아니야. 나 지금, 나 모니터 끄고 하고 있었어.
아, 그래 그래? <laughs> 아, 모니터를 끄고 했다고? 아, 아, 아!
어. 지금 맵이 어떻게 생긴지도 몰라. 드디어 또 마의 구간에 도착했구만.
뭐야, 여기 왜 멈춰있, 어, 뭐야!
어?
오, 뭐야!
타코야, 블럭, 아이, 타코 살 좀 빼라니까. 아이, 참말로.
<laughs>
블럭이
아, 예?
타코 뭐, 타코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그게?
무너져 버렸네. 근데 여기가 어떻게 가요?
야, 여기 어떻게 건, 야, 여기 일단 여기 내려줄게. 이거 갑자기 무너졌거든? 여기 내려주고 내가 한 명씩 옮겨줄게.
<laughs> 아니, 이건 너무하잖아.
아니, 제작자님도 은비가 깍두기인 걸 알아가지고 은비한테 admin을 주셨네.
기다려. 내가
아니, 뭐야?
어, 어디 갔어?
<laughs> 핑 어디 갔어?
꽥이 날 죽였어.
아, 그래. <laughs> 아, 개웃기다. 오, 오, 과연 타코가? 오!
오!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나도 그 기술 알려줘. 흐!
안 돼! 내가, 내가, 내가 가는 중이야!
아유.
안 돼! 아, 이거 못 낚아챘어.
아이고. <laughs>
우와, 날 낚아.
아유, 난 깨버렸네.
이핑구 아웃. 이핑구 아웃. 타코 성공했어, 끝까지?
내가 이인자다.
어, 나 성공했어.
네.
어, 그래도 타코가 점프맵 잘하긴 해.
어, 이렇게 하면 안 돼.
나보단
아,
그치.
아니지만.
타코 뭐야? 야,
야!
근데,
타코 뭐야?
<laughs>
더블유키 꾹 누르면서 점, 어, 씨. <laughs>
엄,
네, 네, 이거 네, 네.
타코도 운빨이었다고 한다.
아야, 오빠! 아, 아.
예, 난 포기.
어.
나도 포기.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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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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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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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예, <laughs>
오케이. 예.
예.
야, 난 여기라도 앉는다.
결국 익스트림 모드까지 클리어 성공.
클리어가 맞나?
가려,
물론
음.
가려, 깨 가려, 가려.
물론 로벅스의 힘을 많이 빌리긴 했지만 성공.
뭐, 쉽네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거.
저희 꾀끄루 유튜브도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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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